앨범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늦덕이라서 컴백 때 못 사고 이제 막 샀는데 제가 이 버전을 좋아해서 이 버전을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짠, 뜯어볼게요. 너무 예쁜데? 짠! 뜯어볼게요. Oh my god. 미쳤다. 너무 예쁘다. 일단 이거는 미쳤어요. 리쿠예요. 근데 이번 컴백 때 제가 입덕을 했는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너무 귀엽다. 미쳤다. 너무 귀여운데? 근데 디자인을 너무 예쁘게 한 것 같아요. 제 최애를 한번 찾아볼게요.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잘생겼다. 아, 근데 처음에 딱 유우시를 보고 정말 제 취향이다 생각을 했어요. 포카 여기 있는데 <laughs> 벌써 보여 누군지. 자, 이거 볼게요. 와, 귀여워. 이런 컨셉이 너무 좋다. 순수하면서 이런 약간 색감 없는 느낌? <clears throat> 아직 못 봤어요. 아직 누군지 못 봤는데. 볼게요. 너무 귀엽게 나왔는데? 너무 예쁜데? 덮어서 짜잔. 이 버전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봐, 너무 예쁘잖아. 뜯어볼게요. 짜잔. 어? 이거 누굴까? 이거 누굴까? 벌써 약간 보이는데 아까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사이가 나왔어요. 료예요, 료. 귀여운데? 새삼 나랑 동갑이지만 나보다 더 어려 보이네. 애를 구경하기 전에 이것도 예쁜데? 너무 예뻐. 귀엽고 그냥 컨셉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너무 잘생겼고 애기. <laughs> 너무 귀여워. Let's go steady, let's go steady. 나는 포스터. 진짜 지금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아. 미쳤어요. 그러니까 포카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떨리지? <laughs> 어머! 나 시온잡인가 봐. 진짜 잘생겼었는데. <laughs> 나의 곰돌이가 되고 싶어요. 잡이야. 시온잡이야. 둘 다 이렇게 시온이 나올 수가 있나? 대단한데 나? 짜잔. 사실 위즈니 되고 나서 료한테 처음 빠지고 유우시가 최애였는데 시온이를 뽑게 되니까 모두가 좋아해요. 료가 나왔기 때문에 어쨌든 너무 좋아. 어쨌든 좋아. 만나게 됐습니다. 짠!